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열다섯 번째 범죄자는 대구 지하철 방화 사건의 범인이었던 김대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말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잊어서 안 되는 어, 정말 그런 참사였죠. 자, 하는 일의 특성상 늘 어, 저는 새로운 뉴스를 자주 찾아 읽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온갖 사건, 사고의 소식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접하게 됩니다. 어, 저도 딸과 아들을 키우는 아버지로서 아이들이 희생자가 된 사건들은 언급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참 큰 고통이 뒤따르곤 합니다. 그래서 씨랜드 화재 사건이나 세월호 참사와 같은 사건들은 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단순 사고가 아니라 탐욕스러운 몇몇의 욕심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고 범죄라고 생각을 하지만 굳이, 어, 이 컨텐츠로 다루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다만 그 외의 사건 중에서 이제 가장 고민이 됐으면서도 마음이 아팠고 또 지워지지 못할 사건의 리스트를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보니까 상위권에 바로 오늘 이야기할 이 대구 지하철 참사, 화재 참사에 대한 이야기가, 어, 상위권에 랭크가 될 것 같아요. 이것은 사람을 해치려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한 개인이 벌인 명백한 범죄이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이번 시간에 다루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경북 예천에서 태어난 김대한은 대구에서 택시기사와 화물차 기사 등으로 생계를 유지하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뇌졸중에 걸리면서 졸지에 백수가 되었고요. 그렇게 되자 자신의 불행을 사회의 탓이다 라고 돌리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천삼 년 이월 십팔 일 근처 주유소에서 후-, 휘발유를 구입해서 샴푸통에 담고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송현역에서 지하철 천칠십구 호 열차에 탑승하게 됩니다. 자, 이 사람이 바로, 어, 김대한, 방화범, 방화범 김대한입니다. 시사저널에서 사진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열차가 중앙로역에 도착하자 열차에 불을 질렀고요. 자신의 몸에 불이 옮겨붙자 당황하면서 바로 열차 바깥으로 뛰쳐내렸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당시 열차가 중앙로역에 정차한 상태였기 때문에 승객들은 재빨리 열차에서 뛰어내려서 대피를 할 수 있었고요. 또 승객들이 일일구에 신고도 하게 됐습니다. 이때가 대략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오십이 분에서 오십삼 분 그 정도 사이였다고 해요. 그리고 중앙로역의 역무원이 종합사령실에 중앙로역의 화재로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신고를 부탁합니다. 라고 전달을 했는데 종합사령실에서는 일일구에 신고를 하지 않았고 마침 대구역에서 중앙로역으로 출발하기 직전이었던 천팔십 호 열차에게 중앙로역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니 조심해서 진입해라 라는 간단한 메시지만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때 당시엔 간단한 화재가 아니었고요. 천칠십구 호 열차가 불길에 휩싸인 상태였어요. 이런 상황을 전혀 알 수 없었던 천팔십 호 열차는 중앙로역에 도착을 했고요. 그때는 이미 역 전체가 검은 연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기관사는 연기가 들어오니까 문을 닫아버렸고요. 그러나 그 이후 전기가 끊기게 되면서 천팔십 호 열차는 연기 속에서 밀폐되어 버리게 된 거예요. 아홉 시 오십칠 분에서 오십팔 분 정도가 되자 천팔십 호의 기관사는 종합사령실에 다시 상황을 알리면서 대책을 문의를 합니다. 지금 불이 너무 심각한 게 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걸 물어봤겠죠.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대기하고 승객들에게 안내방송을 하세요 라는 것이었죠. 기관사는 승객들에게 종합사령실에서 시킨 것처럼 잠시 후에 출발할 것이니 대기해 주세요 라는 안내를 했고요. 그제서야 중앙로역의 역무원은 소방서에 화재 신고를 하게 됩니다. 이미 역 전체가 연기로 가득 차 있는데, 어쨌든 그때는 이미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 승객들이 먼저 신고를 했기 때문에 다행히도 중부소방서 대원들이 중앙로역에 도착해서 사람들을 구조하고 있던 상태였다고 합니다. 자, 이게 연합뉴스에서 어, 찍어서 올린 사진인데 이렇게 구조 작업을 소방관들이 벌이고 있는 모습을 마침 이렇게 찍었다고 해요. 아홉 시 오십팔 분에서 오십구 분 사이에, 그러니까 아까 어, 안내방송을 하고 나서 이제 상태가 아무래도 심각해 보이니까 한 일, 이 분 있다가 다시 종합사령실에 승객 대피 여부를 문의하게 됩니다. 천팔십 호 기관사가 그런데 이때는 이미 전력이 끊겼다 들어왔다 막 하면서 제대로 된 답을 듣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답을 못 들으니까 기관사는 또 대기한 거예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있었던 거죠. 전력이 공급될 때 출발하려고 해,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해버렸고요. 기관사는 다시 승객들에게 열차가 출발할 것이니까 대기하세요 라고 전달을 합니다. 계속 그러니까 승객들한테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런 거예요. 하지만 이때쯤부터는 천칠십구 호 열차에서 천팔십 호 열차로 이미 불이 옮겨붙기 시작한 상태였어요. 결국 그제서야 종합사령실에서는 천팔십 호 열차의 기관사에게 승객들을 승강장 위로 대피시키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기관사는 승객들에게 대피 안내 방송을 하는데 이미 전력이 다 끊겨버려서 문이 열리지 않는 칸이 많았고 무엇보다도 유독가스와 연기로 가득 찬 상태에서 수동으로 문을 개폐하는 방법도 몰랐던 승객들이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이후 이 기관사는 사령실의 지시에 따라서 전동차의 엔진을 끄기 위해서 마스터키를 뽑고 나서 근처의 몇몇 승객과 함께 탈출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나머지 다른 승객들의 안전은 확인하지 않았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미 전력도 끊겼고 어두웠겠죠? 유독가스와 연기로 가득 찬 상태예요. 그리고 승객들은 지하철 안에 갇혀 있는 겁니다. 앞이 보이질 않아요. 수동으로 문을 여는 방법도 몰라요. 자, 그런 상태에서 기관사는 자신의 몸을 피하기에 급급했던 거죠. 어쨌든 약 열 시 십 분경이 되었을 때는 인근의 소방서와 파출소의 인원들이 총 출동을 해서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이 역사는 이미 연기와 유독가스 그리고 뜨거움으로 가득해서 사람들을 구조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가 구조자들의 어떤 마지막 골든타임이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소방본부장까지 나서서 경북 지역의 모든 소방관들을 출동시켰는데요. 역사로 내려가서 사람을 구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었고요. 오후 한 시 삼십팔 분경 겨우 화재에 대한 진화 작업만을 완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이 이제 진화 작업 후에 그 사건 현장이에요. 뉴스엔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그 아래에 있는 거는 또 연합뉴스에서 타버린 전동차의 모습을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겁니다. 이 사건은 기본적으로 김대한이 저지른 방화가 시작인 건 맞아요. 하지만 애초에 이처럼 큰 인명피해와 물질적인 피해를 입힐 만한 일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지하철 공사 직원들의 정말 한심한 수준의 대응이 이를 키웠다고 보는 편이 더 정확하죠. 우선 천칠십구 호 기관사는 중앙로역에 도착해서 화재가 난 사실을 알게 되자 바로 소화기를 들고 화재를 진압하려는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불길을 진압하지 못하니까 상황실에 정확한 화재 규모와 위치 등은 보고하지 않고 일단 자기 몸부터 피했어요. 천팔십 호 기관사의 경우는 더 심각했죠. 종합사령실에서 중앙로역에 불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중앙로역에 들어서기 전부터 이미 연기로 가득하다라는 상황을 목격했음에도 아이 뭐 별일 아니겠지 하는 마음으로 중앙로역에 그냥 들어갑니다. 이후에도 스스로 사건 현장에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령실에, 사령실에 지시만 기다렸을 뿐 아무런 구호 조치도 하지 않았고요. 나중에 사령실에서 승객들을 대피시키라라는 지시를 받고 나서야 그 근처에 있던 승객 몇 명과 함께 그냥 지상으로 대피해버린 게 다예요. 그렇잖아요. 종합사령실에 있는 사람보다 현장에 있는 자기가 먼저 판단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냥 위에서 시킬 때까지 기다리기만 했던 거죠. 그리고 이런 기관사를 또 천팔십 호의 승객들은 믿고 같이 기다린 겁니다. 중앙로역의 역무원들 역시 한심하기는 마찬가지였죠. 그들은 역사 내부를 비추는 씨씨티비는 물론이고요. 화재 발생벨이 있었음에도 불이 난 사실을 뒤늦게 확인합니다. 게다가 화재 사실을 알고 난 이후에도 종합사령실에서 천칠십구 호 열차에서 불이 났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중앙로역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만 보고를 해서 혼란을 초래시킵니다. 그러니까 중앙로역의 역무원들은 도대체 뭘 한 거예요? 역사에 불이 났는데 씨씨티비도 있고 화재 발생벨도 울렸을 텐데 불이 늦게 나, 불이 난 사실을 늦게 발견해요. 그리고 나서 종합사령실에도 천칠십구 호 열차에서 불이 났어요가 아니라 중앙로역에서 그냥 화재가 발생했어요 라고만 보고를 한 거예요.
무슨 의도로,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보고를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장 큰 문제는 종합사령실이었다고 합니다. 열차의 운행을 관리하고 전력의 공급도 관리하고 시스템을 제어하며 기계 설비와 통신 시스템까지 전부 관리하고 감독하는 종합사령실 역시 중앙로역의 씨씨, 중앙로역을 씨씨티비로 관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중앙로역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까지 이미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천팔십 호 열차가 중앙로역으로 들어서기 전에 충분히 멈춰 세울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들은 씨씨티비가 까맣게 보일 정도의 연기 속에서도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천팔십 호 열차가 중앙로역으로 그대로 진입하도록 허락합니다. 게다가 빠르고 정확하게 승객들의 대피를 지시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속 시간을 끌고 대기를 시켜요. 그리고 그래서 골든타임을 놓쳐버리죠. 결국 제대로 상황을 보고하지 않고 도망친 천칠십구 호의 기관차, 아, 기관사, 그리고 오로지 사령실의 지시만 기다리다가 시간을 허비해버린 천팔십 호의 기관사, 제대로 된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던 중앙로역의 역무원들, 마찬가지로 제대로 된 상황 파악도 하지 않-, 않고 별일 아닐 것이라고 판단했던 사령실의 직원들이 이 엄청난 참사를 빚어낸 것입니다. 결국 세 시간 동안의 화재로 사망자가 백구십팔 명, 부상자가 백오십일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비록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이후에 열차 안의 재질을 모두 난연, 불연 소재로 바꾸었고 열차의 문을 쉽게 수동으로 개폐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휘발유를 임의의 용기에 담아서 판매하지 못하도록도 했지만 이백여 명에 가까운 안타까운 생명들을 뭐 이런 조치가 취해졌다고 해서 그 안타까운 생명들을 달래줄 수가 있을까요? 게다가 대구시장은요, 다음날 바로 대구지하철공사 사장을 해임시키고 아직 시신 발굴도 이루어지지 않은 현장에 군인들, 군인들을 투입시켜서 열차와 역사 내의 물청소를 싹 해버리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이게 어, 어, 욕할 뻔했는데 이게 정말 제정신인가요?
게다가 지하철공사 역시 유가족에 대한 사과보다 먼저 탈출한 기관사들을 불러들여서 그 시간에 대책회의를 하는 비상식적인 행태를 보입니다. 이, 이 정도면 이 사람들이 사이코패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유골들이 다 뒤섞여서 그 이백여 명에 가까운 유골들이 뒤섞이면 이거 주인한테 어떻게 찾아줘요? 각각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소지품들, 그것도 다 청소가 돼서 그냥 쓰레기 더미 안에 다 묻혀 있었다고 합니다. 유골도 마찬가지예요. 유골도 그냥 쓰레기들이랑 같이 섞여 있었다고 해요. 어, 이게 사이코패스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대구시장은 당시 한나라당의 적극적인 실드를 통해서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았고요. 문제의 방화범을 포함한 기관사, 사령실 직원 등 여덟 명만이 구속됐고, 방화범이었던 직접적으로 불을 지른 김대한만을 제외한 다른 인원들은 그냥 아주 가벼운 형량의 처벌을 받고 풀려납니다. 지난 시월 이십팔일 날 벌어져, 벌어, 벌어졌던 이태원 참사의 특별수사본부의 조사도 한 달, 아니죠. 제가 이 글을 쓸 때는 십이월 초였어요. 지금은 벌써 일월 중순이 넘어가죠. 이제 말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달, 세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요. 의도적으로 벌어진 참사와 탐욕과 방심이 부른 참사라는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대구 지하철 방화 사건이나 세월호 참사를 연관시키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떤 쪽이든 피해자와 유가족의 아픔을 아주 조금이라도 위로해주는 그런 결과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끝으로 각종 커뮤니티에 소개되었던 희생자분들의 마지막 휴대전화 메시지들을 보면서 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 미치광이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이 더없이 소중한 일상을 이렇게 무너진 거죠. 더 이상의 사족은 달지 않겠습니다. 잘 잤어요? 여긴 날씨 맑음. 오늘 하루 보고 싶어도 조금만 참아요. 사고 발생 칠 분 전에 예비 신부 송혜정이라는 분이 예비신랑 이호용이라는 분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라고 합니다. 지금 지하철인데 거의 사무실에 도착했어. 저녁밥 맛있게 준비해 놓을 테니까 오늘 빨리 퇴근해요. 사고 발생 사 분 전 김인옥님이 남편 이홍원님에게 한 통화 기록 중에 있었던 내용이라고 하고요. 좀 있으면 중앙로역을 지나간다. 곧 갈게. 조금만 기다려. 사고 발생 삼 분 전에 서동민 씨가 선배 송두수 씨에게 한 통화 기록이고요. 엄마, 여기 와도 못 들어와. 아홉 시 오십사 분 사고 발생이 일 분 후 대학생 딸이 어머니 김귀순에게 한 통화 기록이었고요. 여보, 여보, 불이 났는데 문이 안 열려요. 숨을 못 쉬겠어요. 살려줘요. 여보 사랑해요. 애들 보고 싶어. 오전 열 시 일 분 사고 발생 팔 분 후에 김, 김인옥 씨가 남편과의 통화했던 기록이라고 합니다. 역에서 불났다고 지금 바로 신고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해. 알았지? 오빠 괜찮으니까. 열 시 이 분 사고 발생 구 분 후에 남자친구가 어떤 여자친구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라고 합니다. 오빠가 급한 일이 생겨서 어디 좀 가, 다녀와야 될 것 같아. 기다리지 말고 들어가. 알았지? 사랑해. 오전 열 시 십일 분 사고 발생 십구 분 후 이성훈 씨가 여자친구에게 보낸 메시지고요. 만약 내가 내일 당장 없다면 넌 어떻게 할 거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흐흐. 열 시 십사 분 사고 발생 이십일 분 후 고등학생 이미영 양이 자신의 여동생에게 보낸 내용이고요. 불이 났어. 나 먼저 하늘 날아간다. 할렐루야. 아멘. 열 시 이십이 분 사고 발생 이십구 분 후 서부교회 집사였던 김창재 씨가 부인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 엄마 나간 거죠? 난 괜찮으니까 미안해하지 마요. 사랑해. 열 시 사십삼 분 사고 발생 오십 분 후 함께 있던 아들 손준호가 탈출에 성공해 생존한 모친 박현자 씨에게 보낸 메시지입니다. 지연아, 나 죽어가고 있어. 나를 위해 기도해줘. 기독교 모임 강사였던 허연 씨가 다른 강사였던 강지연 씨에게 보낸 메시지라고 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 사고 발생 오 분 후에 이현진 씨가 어머니에게 보낸 메시지고요.
엄마, 지하철에 불이 났어. 영아야, 정신 차려야 돼. 엄마, 숨을 못 쉬겠어. 영아야, 영아야, 영아야. 숨이 차서 더 이상 통화를 못하겠어. 엄마, 그만 전화해. 영아야, 제발 엄마 얼굴을 떠올려봐. 엄마 사랑해. 장계순 씨와 딸이었던 이선영 씨의 마지막 휴대전화 통화 내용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지하철에 불이 나 난리라예. 뭐하노, 빨리 나온나. 못 나갈 것 같아. 저 죽지 싶어해. 어머니, 애들 좀 잘 좀 키워주이소. 아들 박정순이 노모 황점자 씨에게 보낸 메시지고, 이날 그는 직장을 얻으러 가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여보, 나 하늘나라 먼저 올라가네. 건강하게 잘 지내. 남편 오승유 씨가 아내 김민정 씨에게 보낸 메시지였다고 하고요. 열차에 불이 났다. 살아나갈 수 없을 것 같으니 꿋꿋하게 살아라. 어머니 최금자 씨가 아들에게 보낸 메시지라고 합니다. 아빠, 뜨거워 죽겠어요. 살려주세요. 아들 정민회 씨가, 정민회 씨가 아버지에게 보낸 메시지였고, 너 정 떨어진다. 크크. 우리 그냥 헤어지자. 크크. 죽음을 예감한 한 남성이 자신이 죽는 걸 연인이 알면 슬퍼할까봐 일부러 기분 나쁘게 이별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고 합니다. 미안하다. 가방이란 신발 못 전하겠어. 돈가스도 해주려고 했는데 미안. 내 딸아 사랑한다. 공부 열심히 하고 착하게 커야 해. 아빠가 미안해. 오늘 아침에 화내고 나와서 미안해. 진심이 아니었어. 자기야 사랑해 영원히. 오빠 없어도 밥 꼬박꼬박 챙겨 먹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알겠냐? 그리고 기다리지 마라. 나 안 간다. 자, 그 밖에 어, 누구인지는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어, 문자 메시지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컨텐츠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범죄자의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